친구들이 제일 못하는 것 중에 하나. 음. 지금 보면은 A가 영보다 크다라는 의미에서 결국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A는 무슨 수다라는 거야? 양수. 그리고 B는 음수. 이렇게 되는 거야. 그쵸? 자, 그럼 우리 이런 거부터 해볼게요. 우선은 양수 하고 양수를 더하면 뭐가 돼? 양수가 되는 거야. 그쵸? 음수하고 음수를 더하면 음수가 되는 거야. 맞나? 근데 양수하고 음수를 더하면 어 이거는 양수와 음수의 절대값이 큰 거에 따라서 얘는 부호가 어떻게 되는 거야? 부호가 변한다야. 예를 들어서 양수의 절대값이 더 큰 경우, 뭐 예를 들어서 플러스 오 더하기 마이너스 삼 이래버리면 이 결과는 양수가 되는데, 왜? 양수의 절대값이 더 크니까. 만약에 플러스 이 더하기 마이너스 오, 음수의 절대값이 크면 얘는 마이너스가 되거든. 그치? 맞아요? 음. 그러면 어 뭔가 더하기를 했을 때 더하기를 했을 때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일 때만 부호가 항상 결정되는 거고요. 두 번째, 곱하기. 양수와 양수를 곱하면 양수, 그치? 음수하고 음수를 곱해도 양수. 근데 음수 곱하기 양수, 얘는 음수가 되는 거지, 그치? 모두 똑같아. 나눗셈도 같습니다. 그쵸? 자, 이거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문제 풀어보자. 그쵸? 자, 이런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어 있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할게. 일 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a 더하기 b잖아. 그러면 a가 양수면 마이너스 a는 무슨 수가 될까? A가 양수면 마이너스 a는? 어, 양수에다가 마이너스 달았으니까 얘는 지금 이 문제에서는 마이너스 a는 음수라고 할 수 있겠지, 그치? b는 음수네, 그치? 그럼 음수하고 음수 더했으니까 이 결과는 항상 무슨 수여야 돼? 어, 음수 영보다 작아야 돼. 지금 문제에서 항상 양수인 거 찾으라 했으니까 일 번 아니야. 그쵸? 자, 이 번. A하고 B를 곱할 건데 A가 무슨 수래? 양수. B는? 음수. 양수하고 음수 곱하면 뭐 돼야 돼?
곱하기나 나눗셈 같은 경우는 부호가 같을 때가 양수고 부호가 다른 음수잖아. 그치? 그러면 영보다 작은 거야. 그래서 이 번 안 되는 거야. 자, A 나누기 마이너스 B야. 자, A 이 문제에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양수. 자, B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B는 뭐가 돼야 돼? 양수가 돼야 되겠지. 양수하고 양수 나오니까 그래서 얘는 양수인 거야. 삼 번 맞는 거고요. 두 번째, 네 번째, A, A의 제곱이라는 거 양수를 제곱한 거기 때문에 양수고요. B는 그냥 음수야. 자, 양수하고 음수를 더하면 아까 처음에 한 것처럼 양수와 음수를 더하면 양수의 절대값이 큰지 음수의 절대값이 큰지에 따라서 부호가 바뀌기 때문에 얘는 모른다야. 이 문제에서. 왜? A가 큰지 B가 큰지는 안 나와 있거든. 절대값의 크기 여부는 안 나와 있잖아. 그냥 양수하고 음수라는 얘기만 나와 있으니까. 그치? 그래서 얘는 모른다가 되는 거고요. 오 번도 우리 이렇게 바꿔놔도 돼. 마이너스 A 더하기 마이너스 B의 제곱. 자, A는 양수였는데 마이너스 A니까 얘는 무슨 수가 돼야 돼? 음수. 그쵸? 자, B가 음수야. 그러면 B를 두 번 제곱한 얘는 뭐가 돼야 되냐면 양수가 되는 거야. 그럼 양수에다가 마이너스 붙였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는 뭐야? 음수. 음수와 음수를 더했기 때문에 얘는 항상 영보다 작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답 찾는 게 문제가 아니라 연습하는 게 문제인 거야. 이해가요?